And I'm not saying lies, I feel crazy.
아침에 먹는 빵을 하나 샀습니다. 지금은 아소 가기 전에 살짝 환승.
아, 아예 나가야 돼. 지금 너 알았어.
列車が参ります。危ないですから、黄色い線の内側へお下がりください。
예, 아소산인 것 같습니다. 정확하진 않습니다. 안개가 너무 심해서 정상 일단 못 들어갔고요. 일단 그냥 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소 중턱 정도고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약간 지금 보니까 그 화산 지형이라서 어, 흙이 조금 네, 기존과 좀 다른, 아니 똥인가? 네, 그냥 똥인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냥 똥이네요. 아, 말똥이 아니자, 아닐까 싶습니다. 예. 와, 진짜 미치, 미치겠네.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요. 살짝 귀신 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약간, 약간 죽음의 계곡 같은 느낌입니다.
아,
진짜 춥습니다.
왔다시야.
겨울이에요. 저 심지어 옷은 뭐 거진 봄입니다. 삼대 패딩 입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 혼자 노스페이스 <laughs> 이겹을 입고 있습니다.
노스페이스 최고!
현재 기온 일 도.
저기 말고기가 유명하대요. 그래서 말고기가 만든 불고기 덮밥 느낌입니다. 이게 무려 이천 원. 유튜브 악기 미지수.
너 때문에 놓쳐갖고.
아, 그 사람 베이거스 하는 거야?
어.
미국인 아니었어?
옆에서 약간 아, 이거 살까 말까 막 이러더라고.
말할까 말까?
아, 이거, 이거 살까 말까 하더라고. 내가 혹시 내가 추천해도 되겠냐고.
어.
그래서 내가, 내가 알고 있는 이거 여기 전통 음식이다. 그래서 그분이 어 우리 이미 먹어봤다.
유튜브 각? 오케이. 유튜브 각? 오케이. 예?
최고의 수확입니다 오늘. 쿠마모토 짠. 요호.
야메테!
아소산은 못 보고.
야메테!
아. <laughs> 아소산은 못 보고.
야메테요!
아소, 아소산 가버렸네.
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진짜 제가 미쳐버리겠습니다. 이놈들 때문에.
빨간색 할까? 빨간색 이거 검은색으로 바꿔.
지금 온천 가는 길이고요. 료칸 외에 있는 외욕장 아까 봤는데 굉장히 컸거든요. 그리고 물이 조금 탁한? 탁한데 좀 신기한 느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조용하시라고요. 예?
예? 예? 우유 색깔 좀 노란 편이고요. 야호.
아소 우유 치즈 푸딩입니다. 사백 엔?
이거 사백 엔에서 나 방금 이천오백 엔이라고 했는데.
사천 원, 사천 원, 사백 엔입니다. 사백 엔 아소, 아소 푸딩.
음. 치즈케이크 맛 푸딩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편의점 푸딩이 내 기억엔 백삼십육 엔이 그랬던 것 같아.